안녕하세요. 천안201번버스TV의 주.
주안입니다.
오늘은 스웨디시 젤리 유사품 드디어 보겠습니다. 캇예스 젤리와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토끼 모양의
토끼 모양이 생겼습니다.
봐봐요. 이쪽에 이게 사과 맛,
이게 사과 맛. 어? 딱딱하네?
이게 블루베리 맛이에요. 근데 귀가 튕겨 나갔습니다. 이렇게 했던 게 튕겨 나갔습니다. 무슨 맛인지 볼게요.
이게
블루베리 맛.
풍선껌 맛은 아닌데 진짜 비건 젤리 맛이 납니다. 여기는 딸기 맛인데 뭔가 좀 비건스러운 너무 오버되지 않은 딸기 맛이라고 보면 됩니다. 적당한 딸기 맛. 근데 어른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다행히도 감초 맛은 없었습니다.
마시멜로에 딸기 맛. 마시멜로 딸기 맛.
마시멜로 맛이다. 마시멜로 맛인데, 맛있게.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우와! 코가 이런 게 있네요.
어? 나도 못 먹었는데? 어, 좋아, 나 주라.
안 돼.
아니, 나는 내가 산 거잖아. 내가 산 거잖아.
줬잖아. 응.
내가 산 거잖아.
나 초코맛 줄게.
아니, 제발 안 줘도 돼. 제발 나 줘라.
응.
제발.
응.
응. 나 못 먹어봤는데. 그럼 우리 반 개씩 먹을까? 코 먹을래. 응? 코는 차가운 맛이에요. 이거. 똑같습니다만 여기 무슨 맛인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마시멜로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알 수 없는 맛이에요.
하나 더 있어?
응. 내 거야.
왜?
내가 샀잖아.
응. 전설나무 형한테 줄게.
뭐라고?
전설나무 형한테 줄게.
어떤 거? 뭐라고?
전설. 형 그걸 주면 안 돼?
반씩 먹을까?
그래, 나 어느 쪽 먹을까?
어? 마지막에 요걸 때.
어? 그냥 가위가위보로 정할까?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니, 아, 반씩 나눠 먹자. 내 거잖아. 주하나 안 먹어? 주하나, 네가 귀 두 쪽 먹을래? 이주한! 먹으라 할 때 와. 이거의 단점은 비건 맛이 조금 납니다. 그리고 이에도 많이 낍니다. 이거 먹을래?
무슨 맛인데?
딸기 맛. 이거 가자.
안 찍었어?
미안해, 한번. 찍었어.
찍었으면 끝난 거지 뭘 또 찍대.
그럼 이제 안녕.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 꼭 꼭 안에 진짜 없어요.